세계적인 베스트셀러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책에 대해서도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삼 년 전부터 이 내용을 여러분들과 몇 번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예요. 로버트 기요사키. 이 사람이 미국 주식 투자자들을 이번에도 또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이틀 전, 오 일입니다. 이틀 전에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은 로버트 기요사키는 미국 경제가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다면서 주식 대신 금, 은, 비트코인 투자를 선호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똑같이 얼마 전에도 제가 말씀을 또 드렸었어요. 이 기요사키는 몇 년째 계속 미국 경제가 무너질 것이니까 금, 은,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야 한다고 주장을 해온 사람입니다. 이번에 국제신용평가사 피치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기존 triple A, A 세 개죠. triple A에서 더블 A 플러스로 강등한 것이 첫 번째 위기 신호가 될 것이라면서 나쁜 소식을 전하게 되어서 유감스럽지만 미국 경제 추락 상황에 대비해야 할 때라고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 기요사키는 몇 년 동안 가파른 경기 침체와 엄청난 주식시장 폭락에 대해 경고의 목소리를 계속 내온 사람이에요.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세계 역사상 가장 큰 시장 폭락이 일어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세계 역사상 가장 큰 시장 폭락 아니죠. 완전히 반대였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기요사키 이 예상과는 완전히 반대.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역사적으로도 두 번째나 많았던 일 년 동안에 칠십 번이나 이 지수가 최고치를 경신하는 강세장이었습니다. 지금 반면에 많은 경제학자들은 미국 경제가 연착륙할 것이라는 전망에 힘을 싣고 있어요. 피치의 신용등급 강등은 투자자들에게도 충격을 줘서 며칠 동안 계속 하락을 했죠. 완전히 새로운 사실이 드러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증시에서의 이 매도세는 새로운 스트레스 요인이라기보다는 이 계절적 조정일 수도 있고 또 특히 올해 들어서 급등을 했던 이 증시가 이 기회를 빌미로 일부에서 매도량이 늘어나면서 증시에 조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 경향이 짙은 거예요. 주식시장의 반응은 부정적이지만 새로운 충격은 아니고 현재 가격 움직임에 너무 놀랄 필요는 없다라고 시장에서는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소개를 했지만 월가의 황제라고 불리우는 제이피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회장도 또 투자의 신 워런 버핏도 피치의 미국 신용등급 강등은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 것이라고 이미 말을 했었습니다.
제이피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회장의 말이 나온 김에 참고로 우리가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 지수들 매일 보고 있죠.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 그럼 오백 개의 미국의 대기업들이에요. 여기에 씨이오들의 평균 연봉 과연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 세계적인 기업들이죠. 그러면 이 씨이오들, 회장들, 이 대표들의 평균 연봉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 일반 직장인들의 연봉, 예를 들어서 월급이 오백만 원이야. 그러면 연봉 육천 원 아닙니까? 연봉이 일억이야. 그러면 나누기 십이 하면 월 팔백삼십만 원. 월급이 팔백삼십만 원. 그럼 연봉이 일억이면 괜찮죠? 근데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의 기업들의 씨이오 연봉은 평균이요, 이백억. 그러면 나누기 십이 해봅시다. 월 평균 월급이 약 십칠억 원이에요. 한 달 월급이 일억 칠천만 원이 아니라 그거의 열 배 십칠억 원. 그러니까 제이미 다이먼 회장이죠. 제이피모건 일 등 이 금융주 아닙니까? 제이미 다이먼 회장은 월급이 삼십육억 원 아닙니까? 에스앤피 오백 이 기업들의 평균이 월급이 십칠억 원이니까 더 많은 사람이 있고 또 십칠억 이하인 사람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평균이 십칠억 원이죠. 그러니까 제이미 다이먼 회장은 월급이 삼십육억. 어마어마한 거예요. 우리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의 씨이오 밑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가라고 불리는 이 투자 전략가들 월급 과연 얼마나 될까요? 누가 얼마, 누가 얼마, 이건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다들 몇 억씩은 기본일 거예요. 월급이 몇 천만 원이 아니라 몇억 원씩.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은가 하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의 미래를 정확히 예측을 할 수 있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월급이 몇 억, 몇십억씩 되는데도 말이죠. 그러니 주식시장은 영원히 아이러니라는 말이죠. 예상 밖의 결과가 빚은 모순, 이런 부조화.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영원히 아이러니한 곳입니다. 그러니 주식시장은 영원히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는 로버트 기요사키와는 반대 의견으로 워런 버핏이 많이 보유하고 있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이어 제이피모건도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것이라는 전망을 철회했어요. 제이피모건은 며칠 전에, 삼 일 전에 보고서에서 리스크가 여전히 높고 향후 성장세가 더뎌질 가능성이 높지만 지표의 흐름이 미국 경제의 연착륙이 가능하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최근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미국 경제 침체 전망을 철회를 했고 골드만삭스도 미국 침체 가능성을 종전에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낮췄어요. 그러니 세계적인 투자은행들이죠. 탑클래스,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아주 쟁쟁한 회사들 아닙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 다들 침체 전망을 철회한 상태예요.
제이피모건의 마이클 페롤리 수석 이코노미스트, 이 사람도 월급 몇 억씩은 받겠네요. 이 사람은 최근의 경제지표를 보면 삼 분기 이 점 오 퍼센트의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 당초 제이피모건의 삼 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 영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렇다면 이거에 다섯 배 차이가 나죠, 지금은. 제이피모건은 이르면 사 분기에 미국 경제가 완만한 침체에 빠질 수 있다고 봤지만 이 같은 예측에 힘이 빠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같은 제이피모건의 수석 전략가죠. 마르코 콜라노비치. 이 사람은 원래 강세론자예요. 마르코 콜라노비치는 미국 경제가 올해 사 분기에서 내년 일 분기에 침체에 빠질 위험이 크다라고 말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의 페롤리 이코노미스트는 내년 삼 분기까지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하지 않을 것으로 봤어요. 내년 삼 분기까지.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도 현재의 금리 수준으로 계속 가는 거죠. 현재 미국 선물 시장에서는 연준의 금리 인하가 이르면 내년 삼월 시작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주가 올라가요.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주가가 떨어져요. 그거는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그런데 제이피모건에서는 내년 삼 분기까지 금리 인하를 시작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미국 시장에서는 연준의 금리 인하가 이르면 내년 삼월에 시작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